하나, 둘, 셋. 원래는 좀 이게 활발하지 않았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활발해지고 이게 좀 들떠졌어요. 앞으로 뭐 엄마나 아빠나 가족이나 친구한테 어떻게 대해야 될지 정리가 돼요. 그러니까 원래는 가족들한테 그 소중함 그런 걸 몰랐는데 명상하다 보니까 생겼던 것 같아요.
스트레스 받은 것을 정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친구도 있고 뭐 성적 같은 것도 그렇고 가족에 대한 스트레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음이 나아지고 부정적인 마음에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
명상 시작할 때는 스트레스 좀 많았었거든요. 근데 그게 서서히 좀 많이 풀려가면서 좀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일단 가족이랑 진로 때문에 그렇다가 친구 관계도 좀 있었고, 친구들이 저한테 속상했던 게 제가 저의 어떤 점 때문에 그랬는지 생각을 해봤었고, 제가 좀 더 바뀌어야겠다고 생각한 점도. 원래 제가 바이올린을 하고 있었었어요. 한 지금까지 8년 하고 있는데 엄마랑 진로 문제 때 저는 엄마랑 너무 갈등이 컸잖아요. 그래서 엄마 의견에는 되게 부정적으로만 반응하고 제 생각만 이렇게 내세웠는데 조금 더 정리하고 더 좀 제 원래 바이올린 쪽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주위 사람들한테 스트레스 받았으면 그걸로 내 정리해보라고.
스트레스 이렇게 저렇게 많거나 그런 사람들한테 추천해주고 싶고 그 효과가 엄청난 것 같아요.
하기 전보다 마음이 더 편해지고 좀 더 밝아지는 것 같으니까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.